자, 요거는 전하 밀도입니다. 요게 가우스 법칙입니다. 요거는 이름이 없습니다. 그래서 no name law. 요거는 자기장의 변화가 전기장의 변화를 유도한다. 이거는 코일이 움직이면 전류가 흐른다. 이거랑 똑같은 원리고, 그래서 발견자가 패러데이죠. 그래서 이거는 패러데이의 법칙. 자, 요거는 전기가 자기를 유도한다. 도선에 전기가 흐르면 자기장이 흐른다. 요거는 저번 시간에 했듯이 앙페르의 법칙이죠. 그래서 이거는 자, 원래는 요 항이 없었습니다. 맥스웰 이전까지는. 근데 맥스웰이 요 항이 있어야 된다는 거를 수학적으로 증명을 해가지고 요거를 맥스웰 correction term이라고 합니다. 왜 요게 있어야 되느냐? 요 회전하는 어떤 필드는 발산이 0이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발산을 취하면, 여기다 발산을 취하고 괄호 닫으면 여기도 똑같이 발산을 취해야 되죠. 자, 근데 전류의 발산이 0이 아닌 경우도 있습니다. 자기장이 있을 때. 그래서 요게 요 전류를 상쇄시켜서 0을 만들어 줄 수 있는 요 항을 추가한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맥스웰 방정식에서 전자기파를 유도할 때 여기 있는 전하라든지 전류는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빛은 진공 속을 이동하기 때문에 전류나 전하의 영향을 받지가 않죠. 그래서 이제 그걸 프리 스페이스라고 하고, 요거를 0으로 두고, 요거를 다 0으로 두고 맥스웰 방정식을 다시 써보겠습니다. 요게 0이 되죠. 요건 원래 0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아까랑 똑같고, 요거는 전류가 0이 됐으니까 이런 식으로 바뀝니다. 자, 그래서 요게 이제 여기서 이제 미분 방정식, 단일한 미분 방정식을 하나 유도해야 되는데, 일단은 보이는 게 요거 자체가 어떤 자기장의 미분 형태로 나타나죠. 예, 그래서 요거 자체에 컬 발산을 지워주면 요거는 요 괄호 안에 있는 게 요거랑 똑같습니다. 자, 근데 요거는 여기서 델타 t를 밖으로 빼겠습니다. 이렇게 변형이 되죠. 그래서 요거는 요거하고 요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변형이 됩니다. 최종식이 요거하고 요거하고 합친 겁니다. 자, 이렇게 되는데 이제 E에 대한 단일한 벡터 미분 방정식이 됐죠. E에 대한 단일한 편미분 방정식이 됐는데 지금 요게 너무 어렵습니다. 표현이. 그래서 요거를 알 수 있는 게 이제 vector calculus identity 공식 중에 요거는 뭐하고 똑같냐면 요거하고 똑같다는 식이 있습니다. 요 identity 중에. 근데 지금 보면 E에 대한 발산은 0으로 되어 있으니까 요거 자체가 날아가 버리죠. 그래서 요거를 그냥 대입해 버리면 마이너스, 자, 요거는 Laplacian이라는 건데 함수로 치면 이게 도함수랑 똑같습니다. 요 벡터 필드에 대한 어떤 2차 기울기를 말하는 겁니다. 파동이니까 파동의 기울기의 변화율을 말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오목과 파동의 오목과 볼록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전부 이거 플러스로 바꿔주고, 그리고 우리가 파동 함수를 나타낼 때 일반적으로 요 항을, 저 같은 경우는 요 항을 왼쪽에 쓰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요게 자, 요런 식이 되고, 요거는 일반 파동의 파동 방정식이랑 형태가 똑같습니다. 일반 파동의 파동 방정식을 보면 어떤 파동이 있을 때 요게 V제곱, 그 다음에 이렇게 되기 때문에 요거하고 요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요 전자기파에서 속력이 어떻게 되냐면 속력은 요게 속력이 되고 요거를 계산해 보면 2.998 곱하기 10의 8승 미터 per sec, 요게 광속이 나옵니다. 예, 그래서 요 맥스웰 방정식으로부터 유도한 전자기파의 방정식이 결국에 광속이랑 똑같은 속도로 진행하는 파동이다. 결국에 빛이다. 그렇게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요 식의 의미를 한번 보면 이게 아까 전에 오목과 볼록을 판단한다고 그랬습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이죠. 그래서 이계도함수일 때도 이계도함수 값이 0보다 크면 아래로 볼록이라 그랬죠. 이게 만약에 양수면 파동이 요런 형태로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겁니다. 파동이 요런 형태일 때, 전기장이 요런 형태일 때, 전기장은 자꾸 이렇게 이렇게 변하기 때문에 요거는 위로 올라가려고 하겠죠. 그래서 요 전기장의 가속도도 똑같이 플러스가 되는 겁니다. 한마디로 이렇게. 반대로 요 라플라시안이 음수면 파동이 위로 볼록하기 때문에 이때는 또 내려가야겠죠, 파동이. 그래서 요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가속도가 음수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